아, 형님들 뭐 하나 물어볼게. 지금 보면 창고에 엘릭서가 이백삼 개가 있어요. 형님들이라면 지금 제 엘릭서 같은 경우가 깡 엘릭서가 지금 십사거든요. 그리고 능력치가 오백육십. 지금 이백 개니까 이십 개를 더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백 개를 가지고서 엘릭서를 하나하나 더 올리는 게 이게 나온지, 아니면은 지금 하프 엘릭을 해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 피를 조금 더 올려주는 게 나은지, 형님들 생각은 어때? 엘릭서를 만들면 손해. 그쵸. 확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엘릭서가 이십까지는 지금 이 스탯을 찍을 수 있거든요. 힘, 덱스, 콘, 카리스마, 위즈, 인트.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이상부터는 뭐 라이프나 긴 하는데, 그래서 이십까지는 계속 만들어 가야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, 일단은 하프 엘릭서를 계속 찍는 게 가장 버리지 않는, 엘릭서를 버리지 않는 부분이기도 해서 확장? 아, 확장을 한번 해볼까요? 아, 갑자기 또 확장이 확 땡기네. <laughs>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? 그럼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? 오까지? 그러니까 지금 이백 개가 모였는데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. 확장이 나을 것 같기도 하긴 하다. 이백 개는 뭘 해도 스펙을 할 수 있다.
김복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보기 고마워.
시청자 열한 명 좋아요 삼 이게 무슨 일인가요?
그러면 확장 한번 가겠습니다.
다자형님 안녕하세요.
확인. 쓰리, 투, 원. 한 번에. <laughs> 뭔 일이야. 어? 원래 이게 이렇게 쉬운 거예요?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되는 건가? 간단한 거네? 아니, 괜히 쫄았네? 아니, 한 번에 되는 걸 그냥, 그냥 누르면 되는 거네. 와, 별거 아니었구나. 어, 아, 형님들 확장 쫄지 마. 그냥 다 주는 거네. 적어놓기는 십오 퍼센트로 적고 백 퍼센트 준다. 그게 확장입니다, 형님들. 아, 요즘 폼이 미쳤네. 와, 한 번 더. 이번엔 열두 개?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. 그러면 여섯 번 하면 뜬다는 얘기네. 안 되는 거 <laughs> 빼고 다 되는 것 같아요. 어, 맞는 말씀인데. 여섯 번 가겠습니다.
항상 별 생각 없이 해야 돼. 말이 길면 안 되더라고. 갑니다. 백 퍼센트네. 아, 아니 다른 영상들 보고 그랬을 때 확장이 좀 어렵고 그랬는데, 어, 되게 쉽구나. 아, 대박이에요? 아니 그냥 되는데 뭘 대박이야 형님들. 그냥 누르면 돼. 아, 뭘 고민하고 그래. 그냥 되네. 와, 아무나 하는 거였구만. <laughs> 자기 건 잘 되네. 아, 원래 잘 안 돼요? 아니 삼에서 사도 한 번이고 사에서 오도 한 번이고, 그럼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쉽게. 야, 아니 뭐 적기는 십오 퍼센트인데 그냥 다 되네. 확장이 열 개까지인데 다섯 개를 했네. 아, 형님들 쫄지 마. 그냥 백 퍼센트네. 그럼 나머지 건 포인트로, 포인트로 원댐을 올려야 되겠다. 와, 그죠? 야, 열여덟 포인트 대박인데? 엘릭서 이백 개 가지고서 일 올리고 원명 일 올리고 그 다음에 물방 일 올리고. 야, 씨, 스펙 지렸다. 백만원, 오십만원, 오십만원. 야, 거의 한 이백만원 정도. 아, 삼백이야? 와, 씨. 엘릭서 이백 개 가지고서 이렇게 spec up 하는 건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완전 지렸다.